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과학고등학교 38기 현재 KAIST 이사학번의 산업및 시스템공학과로 진학 예정인 조수민이라고 합니다. 1년간 대학 생활을 하면서 느낀 점은 일단은 대학교는 고등학교와 되게 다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공부하는 것도 되게 생각보다 많이 다르고 모든 과목을 스스로 직접 수강 신청을 해야 되다 보니까 약간 나중에 어떤 진로 방향을 걷게 될지 그 미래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이제 고등학생 때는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고 그냥 숙제 열심히 하고 수업 열심히 들으면 됐지만 대학생이 되니까 내가 스스로 내 미래를 설계해야 되는구나를 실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행동의 자유도는 높아졌지만 모든 것을 스스로 알아서 해야 한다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힘든 점이 있었던 것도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고등학생 때로 돌아가고 싶냐? 그건 절대 아니고요. 대학생이 되면 확실히 좋습니다. 제 친구들이랑 모여서 술도 마실 수 있고 늦게까지 밖에서 놀다가 들어가도 되고, 네, 보통 저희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기숙사 내에서 취식이 안 되잖아요. 근데 대학생은 그런 거 전혀 상관없이 기숙사에서 뭐 먹어도 되고, 약간 아무 제한 조건 없이 본인이 할 수 있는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 대학생활의 장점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조금 내 미래는 내가 책임져야 된다라는 그런 책임감이 가장 느껴지는 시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대학 생활을 하다 보면은 고등학생 때 친구들을 자주 만나지 못해요. 저도 이제 KAIST를 다니다 보니까 고등학교에서 KAIST 올라온 친구들이 정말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해 동안 좀 가장 친했던 친구들을 한 3번 정도 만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대학생 때 만난 친구들과의 약속이 많아지게 되고 동아리 활동이나 이제 학업적인 면이 우선순위가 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방학 때, 겨울방학 때 졸업을 하는 친구들은 본인 고등학교 때 친구들과 많이 놀아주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진학하려고 하는 학과와 그 이유를 말해보자면 저는 지금 산업및 시스템공학과로 학적 변동을 신청을 해둔 상태고요. 고등학교 때부터 수학을 가장 제일 좋아했어서 처음에 KAIST 들어왔을 때는 수리과학부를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고3 때에 진로 이제 대학 어느 학과를 써야 될지 결정해야 되다 보니까 진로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면서 조금 통계 쪽에서 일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수리과학부를 생각하면서 KAIST에 들어왔는데 이제 1학년 1학기 첫 학기 때 해석학이라는 전공 수업을 들었다가 아, 순수 수학은 그렇게 나와 맞는 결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순수 수학보다는 응용 수학을 주로 다루는 산업 및 시스템 공학과가 제 적성에 더 맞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1학년 2학기 때 산업 및 시스템 공학과의 전공 과목을 3개 정도 들었었는데, 약간 최적화 기법 이런 거를 배우는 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약간 이런 쪽으로 진로 방향을 설정하게 되었고, 그리고 고3 때 제가 통계 쪽에서 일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산공 쪽에 가면은 조금 최적화랑 통계 쪽이랑 그쪽 연관시켜서 갈 수 있는 진로 방향도 있는 것 같아서 산업 및 시스템 공학과에 진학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현재 학점 변동 신청해둔 상태인데 복전으로 수리과학과를 생각 중에 있어요. 지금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고등학교 생활이 정말 힘들겠지만 조금만 더 열심히 해서 원하는 대학 꼭 붙었으면 좋겠어요. 혹시나 떨어지더라도 세상이 무너진 것만큼 힘들겠지만 너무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저도 KAIST가 1순위는 솔직히 말해서 아니었는데요. 1순위 대학 떨어지고 나서 밥도 안 먹고 침대에 누워서 며칠 동안 자다 깨다만 <coughs> 계속 반복했을 정도로 많이 우울했었는데, 1년간 대학 생활을 하고 나서 돌이켜보니까 제가 그때 왜 그랬는지 잘 모르겠어요. KAIST도 충분히 좋은 학교고 다른 대학들도 다 좋은 학교니까 어느 학교를 가든 학교의 name보다는 가서 어떻게 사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는 시간을 갖고 내가 어떤 진로 방향을 갖고 싶은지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는 그런 활동이 좀 찾아보고 그런 활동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1순위 대학 붙으면 정말 좋지만 혹시라도 떨어졌다면 너무 우울해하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만 더 고생하고 대학교에 가서 본인이 원하던 대학 생활을 마음껏 즐겼으면 좋겠습니다.